힌트.
Nope.
금지, 산업, 공업.
금방 산에 빠진 공산당.
금지된 산의 공사.
오, 금, 금지된 산의 공사. 오.
어? 금산.
금융 뭐 관련된 거야?
금산? 산 이름 아니야? 금강산 공공기업이요.
금융산업 공공기관? 어? 금융산업 공공기관?
금·산·공? 금이 산으로 갔다가 하늘로 사라진다?
그, 맞는 것 같아. 금요일 금요일에 산책하러 공원 갈래? 뭐 이런 건가?
야, 금강산이 너무 생각이 많이 나는데? 금강산 공업단지? 모르겠어.
아, 금강산 공주.
<laughs> 금융, 금융산업공사. 맞는 거
어.
정답은 금융.
금융, 산업, 산업, 공업?
공익재단.
아.